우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난카이 트로프 지진인데, 이거는 이제 남쪽에서 벌어지는 지진이죠. 이제 도쿄 밑으로 해서 큐슈 지방까지 이게 일본에서 벌어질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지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난카이 트로프 지진 같은 경우는 뭐 한 팔십 년에서 백 년 주기로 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이 마지막으로 있었던 게 천구백사십사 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제 팔십 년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터질 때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천삼십 년대 안에 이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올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전문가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진 전조 증상도 많이 발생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올 확률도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다, 곧 온다, 뭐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본 정부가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삼십 년 안에 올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공식 발표를 바꿨습니다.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삼십 년에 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다라고 상향 조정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전문가들, 그리고 일본 언론, 그리고 일본 정부까지 발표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올 확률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일본에서 얘기하고 있는 대재앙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난카이 트로프 지진하고 수도직하 지진, 그리고 후지산 분화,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크게 예상이 되는 게 난카이 트로프 지진이 가장 큰 규모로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피해를 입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근데 여기서 가장 심각한 것은 수도직하 지진입니다. 수도직하 지진은 도쿄에 정말 큰 대지진이 벌어진다는 거잖아요. 근데 도쿄에 대지진이 벌어졌다 하면은 그 도시 기능이 마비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수도 도쿄가 마비된다는 거는 한국하고 일본과 똑같이 그 수도에 정치, 경제, 문화가 모두 다 집중되어 있잖아요. 도쿄가 마비된다는 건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가 마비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도직하 지진은 굉장히 큰 타격을 일본에 입히게 되겠죠. 그리고 그와 함께 난카이 트로프 지진, 그리고 수도직하 지진이 벌어지면은 그 영향으로 인해서 후지산이 분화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카이 트로프, 그리고 수도직하 지진, 그리고 그 후지산 분화가 동시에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연재해까지 벌어질 수 있다. 이 지진이 벌어지면서 태풍과 같은 일도 또 덮치게 되면은 이건 정말 가장 큰 최악의 시나리오다. 근데 이것도 안 벌어진다는 그런 보장은 없다. 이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난카이 트로프하고 수도 직하만 동시에 벌어진다고 해도 일본이라는 나라는 전멸이 되거든요. 일본이라는 나라는 진짜 완전히 폭삭 망해버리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칠월 대지진설 그 예언 때문에 일본의 사회에서는 좀 두려움 같은 게 존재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이 터졌기 때문에 그때 정말 커다란 에너지가 폭발을 해서 대지진이 터진 거다, 후쿠시마에서. 그래서 더 이상 남아있는 에너지가 없다. 그래서 당분간은 대지진이 터지지 않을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지진에 대한 공포 때문에 일부러 이러한 말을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본에는 이러한 재앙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일본의 역사를 바꿔버린 하나의 분기점이 된 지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큰 지진이 터졌기 때문에 앞으로 지진은 없을 거야 라고 하나의 행복 회로를 돌린다고 할까? 좀 그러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전문가들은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커다란 에너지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를 분기점으로 해서 오히려 더 지진 활동이 활발하게 됐다. 그래서 더 큰 지진이 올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